내 의지와 상관없이 눈이 계속 깜빡깜빡깜빡 거려지면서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하게 움직일 때, 이런 것들을 눈꺼풀 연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잘봄, 돌봄, 함께봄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장규환입니다. 그 눈꺼풀 연축은 사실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눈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깜빡깜빡거리게 되고 움찔움찔거리게 되면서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불특정한 시간에 나타나요. 갑자기 길을 가다 그럴 수도 있고 집에서 쉬고 계시는데 그럴 수도 있고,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눈이 계속 깜빡깜빡깜빡 거려지면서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심하게 움직일 때, 이런 것들을 눈꺼풀 연축이라고 합니다. 사실 눈꺼풀 연축은 원인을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없어요. 아직도 잘 몰라요. 나이가 드시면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 시간에는 내가 의식하지 않을 때 눈이 깜빡깜빡거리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눈꺼풀을 움직이게 하는 그 운동을 담당하는 부분의 뇌 부분이 손상을 당하거나 아니면 거기서 눈꺼풀로 오는 경로가 손상이 됐을 때 이렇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눈이 계속 감기고 깜빡깜빡거리게 되는 눈꺼풀 연축이 나타난다라고 가설은 세워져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사람들이 생기는지 왜 생기는지 이런 것들까지는 아직 완전히 밝혀져 있지가 않은 질환입니다.
그럼 진단하시기도 어려우시지 않은가요?
사실 진단도 그래서 어렵지 않은 게 환자분들 말씀만 들어보면 돼요. 눈을 뜨기가 어려울 정도로 깜빡깜빡거리는 증세가 계속 반복되고 그게 이제 뭐 낫지를 않고 점점 심해지고, 젊은 분들한테는 사실 거의 없어요. 지금 한 50대 이상의 반복적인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보통 눈꺼풀 연축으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틱장애는 사실 보통 거의 소아에서 발병이 돼서 평생에 걸쳐서 비슷하게 나타나거나 호전되는 양상이 있는데, 이 질환은 나이가 드시면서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틱장애 같은 경우는 사실 정서적인 불안이나 이런 게 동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근데 이 눈꺼풀 연축은 사실 그런 거랑은 조금 관련 없이 정말 원인 없이 갑자기 눈이 떨리기 시작한 그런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눈꺼풀 연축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원인이 뚜렷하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냥 대증적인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눈의 근육들이 자기 멋대로 움직이면서 깜빡깜빡 거리게 되니까 이 근육들의 힘을 못 주게 보톡스를 놓습니다. 그래서 보톡스 주사를 놓으면 근육이 마비가 돼버리잖아요. 더 이상 깜빡거릴 수가 없고, 문제가 3개월 있으면 힘이 빠져요. 보톡스는. 그럼 3개월 뒤에 또 시작됩니다. 그럼 또 맞고, 그래서 정기적으로 계속 맞게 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보톡스 한두 번 맞고 그냥 좋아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역시도 약간 원인 미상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약이나 이런 것들도 쓰는 경우가 있는데 크게 효과가 없어서 대부분은 대증적으로 보톡스 치료를 눈꺼풀 주변에 맞아서 깜빡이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장규환이었습니다.